머리 때문에 찌찌가 안 되는데?
음, 아니 옛날에 쓰던 아멜리가 아직도 있더라고요. 브랜딩도 새로 되고 너무 예뻐 샀습니다. 어, 완전 시뻘건 게 드디어 이 장갑 쓰고 한 번도 안 샀는데 이거 씁니다. 라라라 여기 잘 부어집니다. 좀 더럽게 담기긴 했지만 맛있겠죠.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좀 발라봅니다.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얼마나 하얘지게요. 봐봐, 벌써 하얀 사람처럼 하얗게 되고 있죠. 이거는 브라운 컬러거든요. 눈에 좀만 음영을 사용해봐야겠어. 아, 근데 생각보다 진하다. 음. 생각보다 되게 진한데? 오, 얘는 블러셔로 쓰려고 한 건데 한번 괜찮겠다. 근데 대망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뱀파이어 어, 완전 그런 립이어서 약간 이렇게 보여? 아니 여기는 여전히 립 제품을 안 만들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 립글로스를 안 만들더라고요. 음, 걸프 느낌. 알죠? 이렇게도 이렇게 학교 옆에 맨날 있던 게 왜 있는 줄 아세요? 이런 제품들이 옛날에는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치만 이제는 <laughs> 어른이니까 사실은 그 립 브러쉬를 쓰면 되는데 저는 립 브러쉬를 잘 안 써가지고 음. 이걸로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 음, 메이크업 완료.
오랜 역사를 지닌 이 오페라 극장도 결국 철거.
괜찮다?
그래서 마지막 공연을 올릴까 했는데 이것과
좀 빨갛긴 한데 요즘 쓰는 것보다. 이제 이렇게 빈 좀 누워서 나갈 시간이 많이 남아서 좀 책을 읽고 옷을 갈아입고 나갈 겁니다. 제가 입을 옷은 양말도 좋아요. 바지, 셔츠입니다. 음, 새로 산 바지랑 양말.
입이 이십 킬로그램를 찌웠다라고 나와 있는 거야.
그녀의 new, new 이야기를 듣지 않는다.
아니, 그러면 원래 오십 킬로그램라는 거잖아.
아, 잘못 나온 거 아니야? 칠십 킬로그램인데
둘 다 말이 안 되지 않냐?
그녀는 먹는다.
구십 킬로그램도 말이 안 되고 오십 킬로그램. 사왔네?
음. 저 제가 소주를 먹습니다. 오소리야.
오소리가 있다고?
뭘까 그러면? 말을 할 건데 오늘도 또 재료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해봅니다. 안 좋은 애들은 버려줍니다. 아주 멀쩡한 버리고 쓸 것만 자르고 좀 더 잘라서 이렇게 덜 저걸 넣었더니 생각보다 호박이 맛있더라고요, 저는. 좀 썰고 호박
여기다가?
했는데
가위 왜 이렇게 커?
아니, 이거 좋아. 근데 페이퍼 다 넣지. 어차피 뜯어내야 되겠지?
나만 남겨서 너 먹으려면 먹고.
아니, 남겼어. 찐 중국인들은 파를 처음에 그거 있다던데? 잘 나오고 있나요? 어차피 우리 볶을 거니까.
응.
아마 어두워서 불을 한번 켜. 아, 힘들어. 요리조리 초보왕을 여기저기 흘리고 있다.
야, 이 조그만한 솥에서 어떻게 안 흘려.
흘리는 게 반이다. <laughs> 기름이 올라오면 파를 넣어줍니다.
어, 깜짝이야.
정모씨 휘저으세요. 이제 고기를 넣어줍니다.
그 웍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웍질 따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네, 비빕니다. 근데 우리의 물은 어쩔 수 없.
응? 그렇게 더 많이 넣어?
여기 세 개나 세 번이나 나오래, 티스푼으로.
이거 티스푼보다 큰 거야.
그럼 이거 한 번만 넣을까?
어, 한 번만 넣어. 이렇게 이닝 해봐. 어떻게 되는 거 같아? 어, 도라에몽 주먹이다.
아니, 안 되는 거 같아.
주먹으로 부셔보는 건 어떠세요?
어?
좀 돼?
살짝 느낌, 살짝 느끼는 거 같나?
어, 살짝만 해. 응, 응. 맞아, 늘 요리하면은 사람들 막 그런 거 늘어가거든?
어.
없어. <laughs> 옛날에 절구라도 있었는데 지금 절구도 없어. 되셨습니까? 이제 넣어보세요. 이건 무슨 소스냐? 참기름 소스?
어. 근데 원래 고추기름, 고추기름이 있어야 되는데 고춧가루는 없냐?
응. 이름은 없나요? 아, 야씨, 고추기름에 참기름에.
아, 오.
나름 그럴싸. 야, 근데 되게 이 소스 그럴싸해 보인다.
그니까, 야매.
흡족스럽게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빨리 화장해! 화장도 늦게 하시잖아요.
뭐?
어, 아니네. 이거, 이거? 존나 아파 뒤지겠네. 어떡하지? 이거 내가 해야 되나?
응. 하나, 둘, 셋.
야, 근데 진짜 너무 아파. 식은땀 나. 한 번만 더.
야, 내가 해줘?
아, 니가 저 엄수.
여자친구 있을 것 같아.
아, 정말 발. 카페 사람 없는 것 같아.
아따.
게이드? 어, 일로 들어가도 되는 건가? 미쳤어. 여기 빵이 가득 찬 거 처음 봐. 팔, 육, 칠, 이.
결제 중. 언니가 쏜다.
뭐지? 야, 너 근데 웃긴 게 아직 택 안 띄웠는데? 응? 어, 근데 이거 예쁘다. 나도 하나 사고 싶어. 야, 이거 주면 안 돼? 그치만 먹이가 없는 너에겐 관심이 없지. 카페가 여섯 시 반까지밖에 안 해서 다른 카페를 왔습니다.
어, 내 휴지 너무 크게 펴.
어, 너무 예뻐.
야, 너 빠진 거 없나 확인해봐.
응.
그거 사다 줘서 먹었었어. 역시 수박. 여름입니다. 그 신발 너무 귀엽겠다.
사겠네.
그러니까 코딱지만 해서 실망스러우신가요?
네.
까지.
그럼 여기 회식 뭐예요?
그 영상인지 몰랐어.
진짜요?
어, 몰랐어요? 어, 여기 아온이라고 써있잖아. 어, 아, 카메라에 안 당긴다. 아, 이거 돈 진짜 많이 들어요.
이거요?
이, 이건가 봐.
자전거 뭐야?
아니, 그거.
어떤 아!
애기들 노는 거고. 그 뭐지? <laughs> 펜션 있잖아.
이거 신나했네.
와, 뭐야. 미쳤나.
와, 이쁘다.
아, 아니야. 카페가 저쪽인가?
카페가 어디지?
응. 와.
너무 좋다.
두루두루두. 안녕하세요. 헐, 라면도 파네? 너무 귀여워. 응? 꿋꿋하게 먹어본다. 아, 너무 힘들어. 감자도리에 잘 먹겠습니다. 다리 진짜 크다.
언니가 맛있다고 했어.
음. 어, 근데 신이 이쪽에서 찍어요. 너무 먹고 싶었다고. 노란 잠옷 바지를 선물 받았습니다. 귀엽죠? 여름에 딱 사만? 짜란. 떡갈비랑 계란.
어머.
오소리야.
오소리가 있다고?
뭘까 그러면?